Zombie Apocalypse.
송중기 MAMA 호스트 발탁 특이하지 않는 이유. 배우 송중기가 MAMA 호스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오는 12월 6일 개최되는 2020 MAMA의 호스트로 송중기가 되었다는 발표가 났는데 송중기의 MAMA 호스트 발탁은 특별하거나 혹은 특이하지 않습니다. 사실 송중기는 이전 2012년, 2017년, 그리고 2018년의 MAMA 호스트로 활약을 이미 한 적이 있습니다. 즉 송중기는 MAMA 호스트로 네 번째 발탁이 된 것뿐입니다. 송중기가 호스트로 발탁이 된 MAMA는 이미 한국의 행사가 아니라 아시아 전역이 집중하는 행사입니다. 그렇기에 MAMA 호스트가 된다는 것은 아시아 전역의 유명인들을 만나볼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아시아 전역의 한류 팬들에게 얼굴을 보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CJ ENM 측에서 배우 송중기를 네 번째 호스트로 발탁을 시킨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전세계적으로 행사를 제대로 만들지 않는 지금 이 시간대에 MAMA를 개최합니다. 그러한 MAMA 호스트로서의 송중기가 당연히 관심을 받는 이유는 태양의 후예 이후로 송중기의 주가가 아시아 전역에서 고공행진을 하게 되면서 그가 걸어가는 모든 행보에 대해서 아시아 전역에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CJ ENM 입장에서는 MAMA 호스트로 배우 송중기를 활용하는 것이 그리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송중기로서도 이미 세 번이 MAMA 호스트로 활약을 하기도 하였고 tvN 위 빈센조에 출연을 하게 되었기에 이슈와 홍보라는 측면에서 MAMA 호스트로 나서는 것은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최근 승리호가 넷플릭스 입점으로 결론이 남으로 인해서 극장에서 보고자 했던 많은 팬들의 입장에서는 아쉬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송중기로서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작품 활동을 하는 것에 있어 많이 힘든 상태이기에 어떤 식으로든 대중과 만날 수만 있다면 넷플릭스 작품이든 아니면 TV 드라마든 상관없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사실 송중기로서는 여러 예능에 잘 나오지 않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MAMA 또한 호스트로 출연을 하는 것 외에는 별로 출연을 하려고 한 적이 없었기에 이번 2020 MAMA 호스트 발탁은 그러한 측면에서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코로나19는 아직 전세계적으로 내년 후반기에 들어서야 사라질 가능성이 있으며 백신과 치료제로 그때까지 나오기만을 바랄 뿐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지속적으로 작품 활동을 함으로써 시청자들 그리고 관객들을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기에 이번 송중기의 MAMA 호스트 발탁은 그 자신으로서도 좋은 기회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는 매끄럽고 진행 능력으로 2012, 2017, 2018 MAMA 호스트로 한 바 있다. 그 어느 해보다 K컬처의 의상이 더 높았던 2020년에 말하는 것을 아우르는 영향력을 가진 송중기가 글로벌 축제의 장을 빛내줄 더 기대를 모은다. 영화, 드라마, 예능을 넘나들며 아시아권 최고 한류 스타로 자리매김한 배우 송중기는 국내 최초 SF 영화 승리호와 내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TVN 드라마 빈센조를 통해 활발한 행보를 이어갈 계획이다. 한편 마마는 CJ ENM이 개최하는 글로벌 음악 시상식으로 올해 12번째를 맞았다. 1999년 및 영상음악 대상으로 출발해 2009년 마마로 새롭게 탈바꿈하고 지금의 모습을 깎았다. 글로벌 음악 축제로 장식된 무대를 선보였던 마마는 올해 시공간을 초한 새로운 갈 음악 축제로 팬들을 찾아 혁신적인 무대입니다. 2. 송중기는 완전히 잊은 듯한 모습. 송혜교, 생일 축하 선물에 감동의 메시지. 센터. 송혜교 인스타. 생일 축하해주신 팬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배우 송혜교가 지인들로부터 생일 축하를 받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 송혜교는 최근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고 근황을 공개했다. 사진에는 송혜교가 생일을 하루 앞두고 이날 선로 받은 수많은 꽃다발이 담겨있다. 송혜교는 팬들의 선물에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며 하트를 그렸다. 이어진 영상에서는 송혜교 조카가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담겼다. 이 영상에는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이모라는 태그가 덧붙여져 있다. 친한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송혜교의 생일을 축하하며 남긴 SNS 글이 담긴 사진도 공개됐다. 송혜교는 Love you, 고마워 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송혜교는 지난해 1월 종방한 TVN 수목드라마 남자친구 이후 차기작으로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출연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누리꾼들은 나이를 잊은 화려한 미모 송중기는 완전히 잊은 듯 한 모습 이젠 연기에만 몰두 등 반응을 보였다. 송혜교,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생일 축하에 감사 인사. 이옥일 인턴 기자는 배우 송혜교가 생일을 축하해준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했다. 송혜교는 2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2020년 생일도 팬분들 덕분에 감사히 잘 보냈다고 밝혔다. 그의 생일은 지난 22일이었다. 이어 건강 유의하시고 따뜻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기원한다. 다시 한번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한다고 썼다. 그는 좋은 하루 되세요라고 덧붙이며 팬들에게 인사했다. 앞서 송혜교 팬 갤러리는 생일을 기념해 독립영화 후원에 나섰다. 이들은 200만원 이상을 후원해 독립영화 전용관 인디스페이스 좌석에 이름을 새기는 방식으로 독립영화 응원에 동참했다. 앞서 송혜교는 지난 21일 생일을 하루 앞두고 선물로 받은 꽃다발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공개했고 하트를 그려 감사함을 표현하기도 했다. 배우 송혜교 팬들. 의미 있는 나눔자리 후원. 데뷔부터 현재까지 명실상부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배우 송혜교의 팬들이 배우의 생일을 기념하며 독립영화 후원에 나서 화제를 모은다. 인디스페이스는 2007년 문을 연 국내 최초의 민간 독립영화 전용관으로 개봉을 비롯 기획전과 상영회를 통해 다양한 한국 독립영화를 선보이고 있다. 나눔자리 후원은 200만원 이상 후원 시 인디스페이스 상영관 좌석에 이름을 새겨주는 방식으로 2012년 인디스페이스 재개관부터 관객, 감독, 배우, 각종 영화 단체 등의 관심과 애정으로 현재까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후원 방법이다. 2020년 11월 22일 배우 송혜교의 생일을 기념하며 DC 송혜교 갤러리가 나눔자리 후원으로 인디스페이스 상영관 20석의 명패를 새기며 독립영화 응원에 동참했다. 이번 나눔자리 명패는 2012년 인디스페이스 재개관 시 후원을 통해 새겨진 이 21석이 배우 송혜교 명패 옆에 나란히 자리하게 되었다. 이번 배우 송혜교 팬덤의 자발적인 나눔자리 후원이 코로나19로 침체된 국내 독립영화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 3.
KBS 공식 입장 저널리즘 토크쇼 J 논란 안타까운 이유. KBS가 최근 저널리즘 토크쇼 제2위 제작 스태프의 부당 해고 논란에 대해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널리즘 토크쇼 제2위 제작 스태프인 정주연 PD는 프로그램 공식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KBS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부당한 계약 종료에 대해 알리고자 한다며 갑작스럽게 계약 종료를 통보받은 상태의 스태프가 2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실 KBS 공식 입장이 나온다고 해서 저널리즘 토크쇼 제2위 부당해고 논란이 사그라들 것이라고 KBS 자체도 별로 생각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널리즘 토크쇼 제2는 그 태동부터 한 번이 출연자들을 교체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KBS 내부에서 말들이 나오기도 하였으며 그로 인해서 프로그램 자체가 여러모로 논란이 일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KBS 내부의 여러 집단들의 다양한 논란으로 인해서 그리고 외부에서 저널리즘 토크쇼 제2를 바라보는 눈으로 인해서 저널리즘 토크쇼 제2는 여러모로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개편의 시즌이 있을 때마다 저널리즘 토크쇼 제2는 마치 연례 행사처럼 프로그램 자체가 종영이 된다 되지 않는다 말도 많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최근 저널리즘 토크쇼 제2위 프리랜서 제작진 20명 정도를 계약 종료를 시킨 것에 대해서 논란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면 이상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KBS는 현재 여러 진영 사이에서 표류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대부분의 방송사는 적어도 그들 내부에서는 통일된 의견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KBS는 공식 입장을 굳이 들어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통일된 입장이 있기보다는 한쪽의 프로그램에서 다른 쪽의 사람들이 비판하고 비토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저널리즘 토크쇼 제2위 논란, 더 정확히 말하면 프리랜서 제작진 20명의 계약 종료 논란은 일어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해서 파급되는 여러 논란 가운데서 KBS는 휘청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보았을 때의 KBS의 공식 입장이 있든 없든 현재 KBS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부의 교통정리이며 더 나아가 KBS 내부에서 어떤 식으로 보도국 혹은 평론 프로그램과 관련하여 시대상을 제시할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지금 저널리즘 토크쇼 제2와 관련된 논란은 현재 진행 중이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